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기 개그맨 토너먼트 대회 역전 맞짱탁구 K! 네,
유민상입니다.
서브 먼저. 그렇습니다. 지금 1대0으로 본인이 지금 1점 따셨어요. 네. 끝났습니다. 그 와중에 예, 김민경 씨 난입 이후에 바로 그냥 순식간에.
아니, 제 실력으로 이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장기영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명훈 씨 이 핸드폰에 문제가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서 증명을 해봅시다.
아니야.
핸드폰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면 내가 이걸로 했는데 내가 잘해. 내가 이걸로 했는데도 지면 다시 할게요, 저요. 아니에요. 폰 바꿔서 다시 할게요.
시간 관계상 이분들의 무법을 절대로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렇게 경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바로 14강이죠. 14강 정명훈 대 자, 장기영. 자, 그리고 마이크 한 개가 사라졌는데 여기 앉고 계셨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볍게 치시고 계시고, 자, 굉장히 눈에 불을 켜고 하시는데, 네, 선배를 꼭 그렇게 이기셔야겠어요?
예.
아, 예, 아, 예. 아, 이기신다고요?
야사! 야사!
맞죠?
네.
아니, 거짓말 안 하고.
네.
감이 너무 이상해. 꺼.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왜 그러시죠?
진짜로. 아, 진짜. 아, 거짓말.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원래 하면 기본이 그레이트인데, 이게 안 나와요.
그 느낌을 알아요? 네. 아, 안 나와요?
진짜로. 네.
자, 한번 바꿔서.
아이, 그럼.
네. 과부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송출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까와 그립감이 다르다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아, 이게 이걸 나가고. 네. 네. 아까 그립감이 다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
네.
나사! 하나, 둘, 셋, 아사!
지금 잘 되시죠?
예, 그레이트, 예, 지금 잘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죠.
다 그레이트가 떠야 되는데.
네. 본의 아니게 쩝쩝거리는 소리만 지금 가득한데, 자, 다시 한번 파워랠리. 오, 자, 1대0. 오, 자, 정명훈 선수 이제 굉장히 그 경기에 도핑의 그 불합리함을 제기를 하셨어요.
네, 아, 뭐, 이제, 예, 이제 뭐 제 타이밍을 딱 찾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1대0. 들어갔고. 자, 지금 노란 머리가 정명훈 씨. 그리고 아, 이렇게 2대0.
네.
아까와 그립감 똑같나요? 상관없죠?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무슨 말씀이세요?
안 좋은 것 같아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뭐 어차피 이거 꼽고 계신 분이 지금 꼽은 핸드폰으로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이 요 꼽은 핸드폰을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때리고 때리고.
나이스! 나이스!
아, 자, 2대 2대 1.
그립감이 안 좋은데 진짜 못하는 거야, 이러면.
아, 그래요? 역시 요즘 위아래가 많이 없어진 것 같은 그런 상황. 네, 뭐 그거는 뭐 잘 모르겠고, 그죠? 위아래.
자, 김민경 씨 누구 응원하시죠?
저는 장기영이요.
그럼 장기영 씨가 우승하면 위아래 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아, 이거.
꼭 이겨야 나 위아래 춤추고 싶어.
네. 그렇습니다. 저희 탁구기 때문에 그립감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저 1대3 상황이고, 자, 그래도 정명훈 찬스. 자, 이 와중에 예, 빵을 참 이게 여러분, 아, 자, 2대3.
나이스! 아, 이 한 박자 좀 느려.
오,
느리지?
약간 한 박자 느려.
한 박자 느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거는 사실상 이 방송에 카메라 송출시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점 좀 여러분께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았다.
네. 자, 먼저 때려주고요. 자, 때리고, 아, 파울렐리 백핸드 막아낼지 또 한 번 막아내고 칩니다.
봐봐, 이거 느리다니까.
야, 2대4.
느리다니까.
네.
마음이
아, 이거 느려요.
네. 네. 네, 아, 2대5.
아, 이거 나 못하겠다, 이거.
네. 느리다고 항의하는 중에 경기가 끝났습니다.
네.
네.
아, 근데 1대1 아니에요? 뽀뽀 했어요. 한 번씩 해도 1대1 아니에요?
화가 많이 났네.
아쉽지만은 지금 어찌됐든 그러면은 예,
이렇게 하면 나 안 하지.
그러면 야, 너가 올라간 걸로 해.
분노하신 줄 알겠고, 네.
내가 안 할게.
아, 이거는 자, 일단 정명훈 씨 올라갔습니다.
어?
자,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네.
정말 가는 거니?
<laughs> 네.